씨 뿌리는 비유에서의 모든 밭들이 밭의 차이의 문제가 어떤 다만 성실함, 깨우침, 노력의 문제가 아니라 씨만큼이나 중요한 하나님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우리의 존재, 우리가 가져야 하는 모든 지식, 어떤 판단, 어떤 유익, 가치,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손에 있다는 사실을 다시 반복해서 삶의 매 경우 모든 생각하는 시점에서 반복적으로 확인됩니다. 만일 이러한 이해가 없으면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졌던 당시의 오해나 실패나 못난 것과 동일한 일을 우리의 생애 속에서, 그리고 심지어 신앙인으로서도 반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을 제대로 성경의 어떤 의도를 가지고 무슨 유익을 주는지를 확인하지 않으면 오늘의 말씀이 갖는 것은 다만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그저 하나의 교훈과 하나의 이해에 불과하고 여러분 자신의 삶과 존재에 힘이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 힘을 확보해야 됩니다.